근데 여기서 또 하나 의심스러운 게, 자, 보면 데구치 선수가 계속 아켓을 막아요. 또 막죠?
자.
또 막죠? 또 막아요.
아니 이게
또 막죠. 그러니까 이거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걸 지도를 빨리 줬었어야 돼요.
줬어야죠. 이게 왜 안 주는 거지 이게? 자, 안녕하십니까. 샤크한 김민수, 샤크 김민수입니다. 오늘은 격투기 리뷰가 아닌 파리올림픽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저께 허미미 선수가 28년 만에 여자 대표팀에서 금메달 사냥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결승까지 올라가서 금메달 사냥에 나섰는데 오늘 이 경기를 한번 제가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자, 그래서 이곳에 지금 경기도 유도를 왔는데 제가 이종명 사무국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종명 사무국장님은 국제심판 자격증 있고 그 다음에 뭐 국내에서 지금 심판 활동을 좀 꾸준히 하고 계시고 1급 심판이시고 지금 저랑 지금 굉장히 많은 이야기 했습니다. 그래서 경기 보면서 어떤 포인트에 어떻게 반칙이 들어갔는지 어떻게 시합이 전개돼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장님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도 유도회 사무국장 이종명입니다. 지금 현재 의정부시 유도회관 체육관도 운영하고 있고 국제심판 자격을 가지고 전국대회 심판 및 경기도 유도회 심판위원장도 역임했습니다.
한 번 보기 아니라 굉장히 많은 시간 지금 몇 시간 아침부터 계속 봤거든요. 그래서 분석을 했는데 포인트만 집어서 한번 얘기 한번 하도록 하죠.
네.
이게 지금 허미미 선수는 세계 랭킹 3위고 데구치 선수는 세계 랭킹 1위거든요.
네.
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큰 기술이 하나 들어가요.
예.
업어치기.
업어치기 데미지 있었죠.
예.
예, 공격이에요, 이건요.
그럼요. 예.
예.
허미미 선수 주특기가 잡으면서 거는 기술. 근데 지금도 너무 빠르죠?
자, 이게 지금 너무 빠르죠?
엄청 빠르죠. 손이 나간 상황이 아니고 한 3초? 3초 정도예요.
예, 그렇죠. 예.
전국대회나 봤을 경우에는 한 5초 정도 서로가 잡지 않고 있을 땐 그때 이제 잡지 않았다고.
예. 조금 심판이 성급하긴 해요. 왜냐하면 첫 번째는 허미미 선수 기술 정확히 들어가서 데미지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이 서로 이제 공방한다고 준 건데 이건 사실 반칙이 빨랐습니다.
네, 빨랐죠.
예.
지도가.
그래서 지금 시작하자마자 양쪽 선수가 하나씩 받게 된 거예요, 지도를요. 1분 정도 지나가 있습니다, 지금.
네.
자.
소매 잡고 업어치기도 네, 있었죠.
데미지 있었죠? 기술이죠. 예, 이건 기술입니다.
있었죠. 네. 아, 이 상황도 사실 업어치기를 붙이질 못했어요.
예.
당기질 못하고 사실상 눕다시피, 넘어지다시피 눕다시피 들어갔고, 데구치 선수의 데미지가 전혀 없었죠.
예.
그냥 팔만 끌려가는 정도.
네. 팔만 사실 지금은 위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이거를 위장을 잡았어야죠.
위장을 사실 이거를
예. 빨리 잡았어요.
일반인들은 위장 공격이란 개념 자체를 잘 모르거든요.
위장 공격 같은 경우에는 내가 상대를 잡고 상대를 맺힐 의사가 없이 앞으로 넘어지든지 상대의 데미지, 움직임 없이 그냥 넘어지면 많게는 10초까지 공격을 안 할 수가 있잖아요. 제가 이기고 있어요. 이기고 있을 때도 그냥 시간을 벌 수도 있고 큰 기술이 들어오기 전에 푹 넘어져 앞으로 계속 이러면 상대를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아무런 기술 없이 그냥 상대를 막 흔든다거나 넘어지거나 이런 걸 위장 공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지키려고 이 위장 공격을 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을 나눠서 하죠. 그 대신 끄는 거예요.
그렇죠. 경기 운영하는 거죠.
연결.
경기 운영.
그냥 오면 달려들면 잡고 그냥 앉아버리고 그러고 나서 또 5초 더 지나갔죠.
사실상 좀 비매너, 스포츠인 정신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경기 운영 방식이기 때문에
뭐 이건 나중 얘기지만 나중에 그렇게 위장을 줄 거면 여기서 위장을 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그래야 이 허미미 선수가 이렇게 기술을 안 걸었겠죠.
예. 안 걸었을 거죠.
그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이 정도 했을 때 여기가 반칙이 아니니까 또 한 번 들어가게 되고 또 한 번 들어가게 되고. 이 마지막에 이 기술이에요.
네, 그렇죠.
마지막에 끝날 때.
선수들은 심판을 보면서 시합을 해요. 내가 이 정도 걷었을 때 심판이 이렇게 행위를 해주면 아, 이 심판이 이 정도 행위가 잘못된 걸 인정하기 때문에 반칙을 준다.
그렇지.
그래서 심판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허미미 선수가 심판을 통해서 어?
그렇죠.
이 정도 하니까 여기 반칙을 인정 안 하는 거?
아, 맞아요. 허미미 선수도 마찬가지지만 데구치 선수도 잡으면 얘가 주저앉네?
맞네?
기술 전혀 못 걸어요. 지금은 공격이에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데미지가 해서 잡고 당기기까지.
자, 근데 보세요.
그런데 이 위장이
자, 이게
웃긴 게 그 전 걸 준 거예요, 지금.
분명 이건 데미지가 있었거든요. 근데 아까 거를 덮어서 줘버린 거예요.
근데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봤을 경우에 영상을 보면 자, 여기 들어갔죠? 그리고 referee가 앞을 보죠. 무전 왔어요. 무전이 온 거예요.
무전 왔어요. 예, 무전 왔어요. 예.
그러니까 그 전 상황을, 그 전 안다리의 상황이 무전이 온 것 같아요.
예.
referee가 supervisor를 본 거죠. 그리고 무전으로 듣고 아, 그때서야 위장을 준 거죠.
놓친 거예요.
그 전 기술의 위장이 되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모르는 사람은 이게 왜 위장이야? 이런 식으로 되고 허미미 선수도 내가 왜 위장이지? 이렇게 생각해요.
제가 지금 경기도에서 슈퍼바이저를 보고 있는데 심판이 심판을 보고 있다가 무전을 치면은 심판이 이 배심의 눈을 봐요.
그렇죠.
보고 인지하고 판정을 내리거든요.
아까 안다리 건 걸 위장을 줘라 하니까 항상 벌칙은 그철을 한 상황에서 벌칙을 주거든요. 근데 뭐 여기서 주심이 너 아까 전에 이거 말고 그 전에 했던 거 안다리 건 거 위장이야 라고 설명을 못 하죠.
그냥 주는 거예요.
네, 그냥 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정확하게 선수가 볼 수 있게 마대하고 무전 들은 거 이렇게 하고 나서 줬으면 허미미도 아, 내가 그 전께 안다리가 내가 잘못 들어간 게 아, 위장이었구나 라고 하는데 지금은 위장이 아닌데 바로 쓰지도 않고 그냥 바로 주니까 뭐지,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위장을 왜 줘?
그렇죠. 라고 지금이라고 생각해요.
시청자들도 유도인들도 봤을 때 저게 위장이 아닌데 왜 위장을 줬지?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건 전 상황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의심스러운 게, 자, 보면 데구치 선수가 계속 아켓을 막아요. 잡으려면 여기 또 막고 또 막죠?
자, 보세요. 자 보세요. 또.
이거 허미미 저기 잡아야 돼요.
그다음 딱! 자.
허미미 저기 잡아야 되는데 못 잡는 거예요.
자, 바로 이겁니다.
손이 못 잡아.
이거는 지도입니다.
네.
맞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반칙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거 지금 데구치는 계속 허미미가 손이 나오려고 그러면 계속, 계속 막아주거든요.
근데 손이 들어갔어요. 손가락 들어갔어요.
여기. 허미미는 왼손을 나와야 돼요. 저 손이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자, 잡죠?
그렇죠? 자, 계속 못 잡게.
잡았어요.
그 잡을 위치를 계속 자기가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그러면 주심이 마대를 하고 막지 마라, 막지 마라 하고 지도를 주거든요.
하고 줘야 되는 거예요. 막지 마라. 줘야 돼요.
안 줬어.
이렇게 제스처하고 지도 줘야 됩니다.
이걸 안 주니까 허미미도 기술 못 잡으니 계속 소매 잡고 업어치기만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바뀌는.
이제 올려 잡죠?
예. 아, 데미지 있습니다. 이거 안다리.
네, 그렇죠. 안다리.
예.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사실상 공격으로 볼 수 있죠.
예. 공격으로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데구치 선수 많이 지쳤어요. 계속 그전 연장도 많이 했기 때문에.
또 막죠.
아, 아니 이게
또 막아요. 또 막죠. 그러니까 이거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걸 지도를 빨리 줬었어야 돼요.
줬어야죠. 이게 왜 안 주는 거지 이게?
슈퍼바이저도 잘못한 거고 주심도 조금 잘못 미스죠.
인지했었어야 돼요.
예.
예. 왜냐하면 이게 학부에서
허미미는 지금 계속 왼손 잡아야 되는데 이걸 못 잡게 계속 막으니까.
계속 막고 있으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그래서 유도 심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선수가 지쳐서 뭐 허리 숙이고 있으면 빨리 세워서 해야 되고, 뭐 도복이 똑바로 안 있으면 도복 똑바로 입어라 얘기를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주심의 역할이 굉장히 큰 거예요. 머리 만지고 또 막죠.
또 막죠.
예. 저
또 막죠. 또 막죠.
못 잡잖아. 그쵸? 못 잡잖아요. 그쵸? 또 막죠? 못 잡아요.
아, 사실 타이밍이 약간 돼요.
아, 컸어요. 데구치가 달려드는 상황에서 제대로 들어갔죠.
예. 업어치기 했는데 예, 회전만 조금만 굴렸으면은 더 땡기고 했으면 전 포인트 분명히 나왔을 거예요.
예. 조금만 더 당겼으면, 예. 이제 잡았죠.
예.
이걸 위장을 줬어야 돼요. 여기서 줬어야 돼요.
줄 거면 이때 줬었어야지 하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그렇지. 맞아, 맞아.
예. 그러면 사실은 우리들도 이제 전문가 입장에서 인정했을 것 같아요.
인정하지.
근데 그냥 흘러갔어요. 올림픽 결승이라 그랬을까요?
그렇죠. 지금 상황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또 이제 업어치기 들어가서 상대의 공격 지도를 받아오죠.
데미지가 있었어요.
예.
제대로, 이건 제대로.
지금도 보면 공격 들어가죠. 레프리 보세요. 고개 갸우뚱 갸우뚱.
아,
이렇게, 뭔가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들었어요. 또 왔어요. 메시지가. 예. 선수 플레이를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바로 벌써 벨시몽 이렇게 거의 아바타예요.
<laughs> 거의, 그쵸.
예.
<laughs> 아바타, 그쵸.
그러니까 뭐 사실 이제
좋은 표현입니다. 이 지금 심판이 슈퍼바이저의 뭐 좀 의지를 많이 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 결승이야 그럴 수도 있어요. 올림픽 결승이니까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매달렸죠. 저 손만 계속 이렇게 빼고 있잖아요.
예.
데구치는 지금 잡질 않았어요.
잡지 않아요. 지금 허미미가 잡고 있고요.
이걸 뜯지도 못하고 계속 잡혀 있으니까.
이렇게 잡혀 있는 거예요.
허미미는 이제 지도받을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있죠.
전혀 안 하고 있어요. 자기 돌아오는데 상대가 반칙이라고 생각을 전혀 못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그냥 오는데 마대를 하고, 예, 무전을 받아요.
그렇죠. 무전. 무전. 그리고 자, 데구치 표정 보세요. 뭐지라는 생각이에요, 지금.
예.
캐나다 코치도 뭐지? 어리둥절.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상 그 전 지도를
먼저, 예, 덮어준 것 같아요. 예.
상관이에요. 캐나다 데구치 선수도 참 기뻐하지도 않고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러면은 마지막 지도도 그 행위에 대해서 준 게 아니고 그 앞에 거를 나중에
그런 것 같아요.
예,
줬다고 보시는
봤을 때.
예, 예, 예.
아,
근데 이제 좀 이게 아쉬운 거는 더 되면은 반칙배가 받을 수 있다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빨리 줄 줄 몰랐고, 이건 사실 덮어줬다고 사실 좀 보거든요.
그렇죠.
예, 덮었는데 덮어줬다 몰아준 것 같은데, 저도 엄연히 심판을 보는 사람이고 일부 심판 자격증 있는데 저 같으면 분명히 무전에다가 한 번 더 봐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계속 뭐 몰아서 준 거예요, 몰아서. 그렇죠.
여기서 반대로 데구치가 기술을 이쁘게 들어가거나 반대로 여기서 우리 허미미 선수가 또 위장을 보였으면 그때 가서 반칙 배조도 늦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럴 거면 아까 진직이 처음부터 그런 경기 나왔을 때 했어야 되는 게,
처음부터 저러한 동작이 나왔을 때, 예.
그때 지도 줬으면 그 동작 안 했을 것이다.
그렇죠.
네, 이게
그렇죠. 일본 국적을 포기를 하고 할머니의 유언대로 올림픽 나가서 금메달을 목표로 하고 그냥 금메달이 나왔으면 굉장한 이슈가 됐을 거라서 어제도 보면서 와, 이거 대단한 이슈가 되겠다 했는데 조금 아쉬움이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네, 맞아요.
<laughs> 넘어가서 진 것도 아니고.
예, 끝나고 나서 데구치 선수가 그런 말을 했어요. 유도가 변화가 분명히 있어야 된다.
그렇죠.
올림픽 금메달리스트가 이번 올림픽은 석연치 않다라는 표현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렇죠.
그게 이제 어떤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데구치가 기술 하나 딱 걸었습니다.
맞아요.
뭐 오른쪽으로 허미미의 발뒤축을 한번 걸었어요.
네. 한 번.
살짝 허미미가 흔들린 것뿐이고 4분 거의 연장 뭐 한 7분 정도 동안 데구치는 여기 잡혀서 이루고 수만 있었습니다. 자, 과연 그래서 데구치가 못했냐?
자기 잡기를 못 잡았어.
못한 게 아니에요.
그렇죠.
상대 다 이용하고 심판 이용하고 올림픽 금메달 따가운 겁니다.
노련하게. 그럼요.
이건. 예, 이거는 뭐 사람들 뭐 한 것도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노련하게. 네.
오심도 있어요.
오심도 있죠.
근데 오심도 심판의 하나긴 해요. 근데 권한이에요.
권한이에요.
예.
이번에 파리올림픽의 유도 경기를 보면 엄청 빨라요. 빠르다는 게 벌칙이 엄청 빠릅니다.
네, 그렇죠. 발칙 빨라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잡지 않고 3초 있었는데 서로 안 잡았다 지도 주고 이 도복을 맞고 잡기를 주지 않았다는 걸 좀 빨리 줬으면 허미미 선수가 좀 더 시원한 경기를 운영을 할 수 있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대한민국 유도팀이 이런 거 빨리 캐치해야 됩니다. 캐치를 해서 아, 벌칙이 빨리 들어오는구나. 그리고 내가 지금 말고 그 전에 것도 벌칙을 받을 수 있구나. 빨리빨리 캐치를 해서 시합 운영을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하여간 이제 마무리 짓자면 대한민국 유도팀이 첫 메달이 여자 허미미 선수 57kg 허미미 선수가 이제 은메달 땄습니다.
네.
남아있는 시합들에서 뭐 금메달이 아니어도 뭐 금메달 따면 정말 좋겠지만 은메달, 동메달 선수들이 부상 없이 시합 잘 하도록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응원 많이 해주셔야 되고요.
네.
저 역시 그다음에 국장님 역시도 응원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유도 꼭 끝까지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샤크한 김민수였습니다. 샤크한 김민수 영상을 더 보셔야 됩니다. 밑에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샤크한 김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